오늘 같이 나누실 말씀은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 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영적인 분별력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사람 미야구치 코지라는 사람이 쓴 책이 있는데 이 책의 제목은 제목의 제목을 들으면 책을 읽고 싶게 만듭니다. 책의 제목은 케이크를 자르지 못하는 아이들이라는 제목입니다. 저자는 아동정신과 의사로 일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특히 범죄를 저지른 청소년을 상담합니다. 코지는 약물 치료와 심리 치료를 병행해서 아이들을 치료했는데 전혀 효과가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아이들이 인지 능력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원을 그리고 그 원을 케이크라고 생각을 하고 세 명이서 공평하게 나누어 먹을 수 있도록 삼 등분을 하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놀라운 일이 발생했습니다. 중학교, 고등학교 다닐 나이의 청소년들이 케이크를 삼 등분을 하지 못하는 겁니다.
어떤 아이는 케이크를 반으로 자르고 또 반으로 잘라서 한쪽은 너무 크고 두 개는 너무 작게 케이크를 잘랐습니다. 어떤 아이는 동그란 케이크를 이렇게 일자로 두 번 잘라서 크고 중간이고 더 작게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어떤 아이는 어쩔 줄 몰라서 아예 시작을 못하는 아이도 있었습니다. 이 아이들은 보는 힘, 듣는 힘, 상상하는 힘이 부족한 아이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케이크를 자르고 그 케이크를 잘랐을 때 어떻게 될 것인지를 생각하지 못합니다. 이것이 바로 그들이 범죄를 저지르게 되는 이유입니다. 그 범죄를 저지른 후에 어떻게 될지 알지 못합니다. 그 이후의 일을 생각하지 못하기 때문에 범죄자의 길을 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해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이 아이들이 범죄를 저지르는 이유는 그 뒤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생각을 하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영적으로 케이크를 삼 등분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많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아니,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말씀을 성경을 통해서 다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영적인 인지 능력이 떨어져서 말씀을 봐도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모릅니다. 그 다음에 일어날 일을 상상하지 못합니다. 분명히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데 그런데 반대로 행동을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성령의 일과 육체의 일이 너무나 명확합니다. 성령님이 주시는 생각과 마귀가 주는 생각이 너무나 분명합니다. 그런데 분별을 하지 못합니다. 너무나 명확하고 너무나 당연한 것인데 그런데 케이크를 삼 등분하지 못하는 아이들처럼 보입니다. 육체의 일은 음행과 더러운 것과 우상숭배하는 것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하는 것, 그리고 술 취하고 방탕한 것입니다. 성령의 일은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입니다.
이것을 모를 수는 없습니다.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화를 들어서 말씀하신 것도 아니고 직접적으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어떻게 될 것인지 상상하지 못합니다. 영적으로 보는 힘, 듣는 힘, 상상하는 힘이 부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케이크를 자르지 못한 아이들처럼 육체의 일을 저지르고 맙니다. 성령을 따라서 살아야 성령의 열매를 맺습니다. 그렇게 말하는데 잘 이해하지 못합니다. 갈라디아서를 쓴 사도 바울이 좀 화가 났습니다. 그 이유는 성도들이 이 영적인 분별을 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너무나 당연한 것인데 그 당연한 것을 분별하지 못하니까 너무나 답답한 것입니다. 갈라디아서는 특정한 교회에게 쓰는 편지가 아닙니다. 갈라디아 지방에 있는 교회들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사도 바울이 처음으로 전도 여행을 하면서 개척한 교회들이 이 지역의 교회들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그 교회들이 신경이 쓰이겠습니까? 잘 하고 있는지, 별일은 없는지. 그런데 어느 날 소식을 들었는데 너무나 어처구니 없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얼마 전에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고 왔는데 율법주의자들이 들어와서 율법을 지켜야 구원을 받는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말에 그곳에 있는 성도들이 다 넘어갔다는 것입니다. 믿음으로만 구원이 가능하다고 그토록 가르쳤는데 다른 복음을 받아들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펜을 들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고, 어떻게 예수님을 그렇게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를 수가 있냐고 그렇게 쓴 것이 바로 갈라디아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을 통해서 복음의 정수를 들려주셨습니다. 갈라디아 지방의 성도들은 복음이 무엇인지 들어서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율법주의자들이 와서 율법을 지켜야 구원받을 수 있다고 이야기하자 그렇구나 이러면서 복음의 길에서 돌이켜 잘못된 길로 가게 됩니다. 사도 바울이 말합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칠 절입니다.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너무나 당연한 말씀이고 조금만 생각하면 다 알 수 있는 말인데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영적인 능력이 부족한 것이 어쩌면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없었던 영적 인지 능력이 말씀을 들었다고 갑자기 생겨나지는 않습니다. 매일매일 영적인 훈련을 통해서 능력을 기르는 훈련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앞에서 소개해드린 케이크를 자르지 못하는 아이들에서 작가인 코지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이들이 범죄를 저지르는 것에 대해서 사회는 결과를 보고 벌을 주려고만 합니다. 왜 그렇게 되었는지 생각하지 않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아이들의 삶 속에서 보내는 신호에 관심을 가져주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왜 범죄를 저지르는지, 왜 다시 또 범죄를 저지르는지, 그리고 아이들이 인지 능력이 부족하다는 것을 알고 매일매일 연습하고 훈련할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모든 훈련이 그렇듯이 영적인 훈련도 매일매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육체의 운동도 매일매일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운동의 시간과 강도도 중요하지만 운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매일매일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몽골에서 사역하시는 정혜영 선교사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그 선교사님은 결혼하시기 전에 언니 집에서 언니와 같이, 언니와 가족들과 같이 살았습니다. 언니가 교회에 다니지 않아서 어린 조카들을 이 선교사님이 데리고 다녔습니다. 어느 날 언니 집이 이사를 하게 되어서 이 교회에서 집까지 한 시간 거리가 되었습니다. 선교사님은 교회에서 주일학교 교사를 맡고 있어서 교회를 옮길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조카들은 교회가 한 시간 거리나 떨어졌는데 계속 다녀야 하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조카들에게 말했습니다. 이모는 주일학교 교사니까 다니던 교회를 나갈게. 너희들은 이 집 근처에 있는 가까운 교회를 나가는 게 어떨까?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조카들이 새로운 교회로 가는 것도 이모 없이 교회를 가는 것도 싫었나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럼 우리 하나님께 물어보자. 너희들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나도 기도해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물어보자. 그래서 각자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기도가 끝나고 서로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첫째는 여전히 예전에 다니던 그 한 시간 거리에 있는 교회를 가고 싶다라고 말했, 말했습니다.
그리고 둘째는 새로운 교회를 가보고 싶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마음이 나뉘자 선교사님이 솔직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얘들아, 이모가 너희를 집 근처 교회에 보냈으면 하는 욕심이 있어서 우리가 하나된 음성을 듣지 못한 것 같다. 미안하다. 이번에는 우리가 어디에 가고 싶다는 마음을 포기하고 주님의 음성을 다시 들으면 어떨까? 이렇게 제안을 했습니다. 그리고 원래 가지고 있었던 마음을 내려놓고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첫째 조카가 이야기했습니다. 이모, 사실은 나도 이전에 교회에 가고 싶은 마음으로 기도를 했는데 그 마음을 내려놓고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집 근처 교회로 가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아. 둘째 조카도 자기의 생각을 내려놓고 기도했더니 집 근처로 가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선교사님도 동일한 마음을 주셔서 교회를 집 근처로 옮겼습니다. 그렇게 기도하고 교회를 갔더니 마음에 확신을 가지고 교회를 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좋은 사역자와 친구들을 만났습니다. 조카들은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물을 땐 나의 뜻을 내려놔야 한다는 중요한 훈련을 실제로 한 것입니다. 조카들에게 분명히 조카들에게 분명히 아주 좋은 영적인 훈련 경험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훈련을 통해서 다음에 어떻게 해야 할지를 깨닫게 됩니다. 이 훈련이 지속된다면 조카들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결정하는 방법들을 배워나갈 것입니다. 영, 영적인 훈련을 통해서 우리는 분별하게 됩니다. 아무리 좋은 말씀이 있어도 말씀이 보이지 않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 살아가려 하지 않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조카들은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물을 땐 나의 뜻을 내려놔야 한다는 중요한 훈련을 실제로 한 것입니다. 조카들에게 분명히 아주 좋은 영적인 훈련 경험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훈련을 통해서 다음에 어떻게 해야 할지를 깨닫게 됩니다. 이 훈련이 지속된다면 조카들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결정하는 방법들을 잘 배워나갈 것입니다. 영적인 훈련을 통해서 우리는 분별하게 됩니다. 아무리 좋은 말씀이 있어도 말씀을 보지 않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 하지 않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아무리 하나님이 기도하는 대로 응답하신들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오늘 같이 나누고 싶은 말씀도 어떻게 영적인 분별을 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하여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영적인 분별력을 기르려면 성령을 따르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우리의 생각이 모이는 곳이 마음입니다. 성경에는 마음이라는 단어가 천오십일 번 나옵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마음이라는 단어를 제가 한번 다 찾아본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온전한 마음이 있는가 하면 온전하지 않은 마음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완악하게도 하고 부드럽게도 하십니다. 사람의 마음은 변합니다. 마음은 열리기도 하고 닫히기도 합니다. 마음에 근심이 있기도 하고 말로 마음을 위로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음을 깨끗하게도 하고 더럽기도 합니다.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 말씀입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성경에서 우리의 마음이 온전하지 못하다고 말하고 부패하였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사실을 잘 인식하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성령을 따라 행하기 위해서 마음의 소리를 들어야 합니다. 어떤 집사님이 음란물 중독에 걸렸다라고 합니다. 어느 날 집사님께서 집에서 쉬는 날인데 가족들이 쇼핑을 나갔습니다. 아내와 아이들이 쇼핑을 나가고 집에 혼자 남게 되었습니다. 음란물 중독인 집사님은 그 시간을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음란물을 보기 위해서 컴퓨터를 켜고 컴퓨터를 통해서 음란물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날따라 쇼핑을 간 아내와 아이들이 일찍 집으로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랴부랴 컴퓨터를 끄고 있는데 속에서 화가 치밀어 올라오더라는 것입니다. 아니, 왜 이렇게 일찍 들어왔어? 그러면서 다른 한편으로는 이런 마음이 들었다는 것입니다. 아니, 내가 왜 이렇게 화를 내고 있지? 아내가, 아이들이 집으로 들어오는 게 그게 뭐가 이상하다고, 그게 뭐가 잘못된 것이라고 내가 화를 내고 있나? 그러면서 내 안에 악한 존재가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마음에 악한 것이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부패하였습니다.
우리는 가만히 있으면 죄 짓는 쪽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누가 나빠서가 아니라, 뭐를 잘못해서가 아니라 인간은 죄인이기 때문에 죄인이 죄를 짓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이기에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의 소욕은 육체를 거스릅니다. 그러니까 지금 무엇을 거스르며 살아가고 있는지를 보면 내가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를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육체를 따르는 자인지 성령을 따르는 자인지, 내가 지금 성령을 따르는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성령을 거스르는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거스르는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우리의 양심에 말씀하시는데 외면하는 삶을 살아간다면 그것은 성령을 거스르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성령을 따라 행하는 연습을 행해야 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에게 필요합니다. 로마서 팔 장 십사 절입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요즘은 누구의 인도함을 받는다는 것에 익숙하지 않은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뭐든지 내가 결정을 해야 합니다. 내가 결정하지 않으면 힘들어합니다. 자동차를 타고 가다가 화를 내는 이유는 내 맘대로 하려고 하는데 내 생각과 다른 일이 일어나기 때문인 것입니다. 갑자기 끼어들면 엄청 화를 냅니다. 그리고 싸우기도 합니다. 돈은 많은데 더 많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돈이 왜 좋습니까? 내 맘대로 할 수 있는 것이 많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인도해 주시는 분의 인도함을 받으며 살았습니다. 결혼도 부모님이 정해 주시는 분과 결혼을 했습니다. 부모님이 인생을 살아보고 그리고 서로 잘 맞겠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연결시켜주면 그럼 그 사람들과 같이 살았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선생님을 존경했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가르침을 따라서 행동했습니다. 얼마 전 저희 딸아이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소셜 스터디 선생님이 너무 잘 가르치시는데 은퇴가 일 년 남으셨는데 일 년 조기 은퇴를 하신다는 겁니다. 그 이유가 요즘 애들은 다루기가 너무 힘들어서 빨리 쉬고 싶다는 것입니다.
요즘은 아이들이나 어른이나 누구의 인도나 가르침을 따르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그런 모습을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그러니까 기도를 해도 주님의 인도를 구하지 못합니다. 주님, 새해에는 뚱뚱한 지갑과 날씬한 몸매를 주세요. 지난해에도 똑같이 기도를 드렸는데 주님께서 거꾸로 응답해 주셨어요. 올해에는 뒤바뀌는 일이 없도록 해주세요. 이렇게 마음대로 기도를 합니다. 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싶지 않고 성령님께서 내 인생의 어려움을 해결해 주시는 것이 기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성령으로 인도함을 받는 삶은 매일매일 연습해야 하는 삶입니다. 성령님이 인도하심을 받는 것은 그분의 음성을 듣는 삶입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것은 아주 작은 것이라도 그분의 음성에 순종하는 삶입니다. 매일의 삶에서 그것을 연습해야 합니다. 성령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그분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성경에서 말씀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듣는 것이 믿음과 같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듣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믿음이 결정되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말씀을 들으면 그 말씀이 믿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씀에서 떠나서 있으면 그러면 세상의 것이 믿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이 믿어지는 것이 성령님이 인도하시는 삶입니다. 말씀이 믿어지면 말씀대로 살아가게 됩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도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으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성령을 따르는 삶을 훈련함으로 영적인 분별력 있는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영적인 분별력을 기르려면 먼저 내 자신에게 정직해야 합니다. 오래전에 김용의 선교사님이 인도하시는 복음학교라는 곳에 가서 복음에 관해서 공부한 적이 있었습니다. 일주일 동안 진행되는 복음학교는 우리가 복음을 대하는 태도가 어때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학교였습니다. 기도원에서 진행을 했는데 일 분이라도 늦으면 아무리 어렵게 등록을 했더라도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수업 기간 중에는 핸드폰을 다 맡겨야 합니다. 정해진 시간에 공부하고 정해진 시간에 식사하고 또 정해진 시간에는 잠을 자야 합니다. 그리고 말도 많이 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철저하게 복음 앞에 자신을 세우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일을 해야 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자신 앞에 그리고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자신을 세우는 일입니다. 남몰래 해왔던 일들을 고백하고 회개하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여기서 강조되는 부분은 영적인 훈련을 하려면 자신에게 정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 팔 절 말씀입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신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스스로 속이는지 아닌지를 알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을 거두는지를 보면 됩니다. 영적인 일들은 우리의 눈으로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명확하게 분별하기가 힘듭니다. 그런데 열매를 보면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 육체의 일은 육체의 열매를 거둡니다. 성경에서는 열다섯 가지로 말합니다. 음행, 더러운 것, 호색, 우상숭배, 주술, 원수 맺는 것, 분쟁, 시기, 분냄, 당짓는 것, 분열과 이단, 투기와 술 취함, 방탕함입니다. 그리고 반대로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입니다. 이 열매가 나타나면, 그렇다면 그것은 성령의 일입니다. 어떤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는 지금까지 목회 열심히 한 죄밖에 없습니다. 그러던 분이 어느 날 주님을 깊이 만나고 다시 고백하셨습니다. 정직하게 말하면 이 말은 틀린 말입니다. 목회를 열심히 한 건 맞습니다. 하지만 목사도 사람이기에 성도님들이 떠나면 속상하고 목회가 잘 되면 교만하고 이런 삶을 반복하며 살았습니다. 목회를 잘 되게 해달라고 기도한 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가 아니라 내가 좀 잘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믿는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녀다, 그렇게 고백하지만 내 진짜 기쁨의 이유가 돈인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내 진짜 기쁨의 이유가 사람들의 인정을 받고 싶은 것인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내 진짜 기쁨의 이유가 세상에서 성공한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그것 때문에 울고 웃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이 이렇다면 하나님이 보실 때 이런 사람은 정직한 자가 아닙니다. 그러면 이 사람은 교묘하게 자기 만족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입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예수께서 온전하게, 예수님께 온전하게 붙어있을 수 있는 것은 정직할 때 그렇습니다. 그래야 온전하게 거할 수 있습니다. 정직하지 않다는 것은 내 안에 육체의 소욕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 안에 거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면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 열매를 보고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영적인 훈련을 매일매일 하지 않으면 우리는 육체의 일을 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좀 정직해져야 합니다. 나는 아니라고 생각하며 살아간다고 해결될 일이 아닙니다. 정직하게 자신을 돌아보고 성령님의 인도함을 따라가야 합니다. 그래야 영적인 분별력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후의 삶에서 영적으로 분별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는 성령님, 지금 이 자리에 함께 하시오니 말씀이 깨달아지게 하시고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살아가길 원합니다. 자신에게 정직하게 하시고 매일매일 훈련하지 않으면 영적인 분별력, 영적인 분별을 할 수 없다는 것을 알게 하옵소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영적으로 새로워지기를 원합니다. 매일의 삶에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겠다는 결단이 있게 하시고 그 삶을 살아갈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